안녕하십니까? 자산의 건강을 진단하는 또박또박 부동산입니다. 부동산을 조금이라도 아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코너 자리를 최고의 입지라고 생각합니다. 삼면이 노출되어 가시성이 뛰어나고 왠지 더 비싸고 좋아 보이죠. 코너 건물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사라는 격언까지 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 격언만 믿고 섣불리 투자했다가 수많은 사람들이 스쳐 지나가기만 할 뿐 아무도 들어오지 않는 유령 코너 때문에 밤잠 설치는 분들을 너무나도 많이 봐왔습니다. 오늘 그 코너의 환상을 걷어내고 진짜 돈이 되는 황금 코너와 당신을 망하게 할 쪽박 코너를 구분하는 법을 저의 경험과 데이터를 바탕으로 정확히 진단해드리겠습니다. 모든 코너가 황금 코너는 아닙니다. 잘못된 코너는 오히려 일반 상가보다 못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진단, 혹시 지나가는 코너는 아닙니까? 가장 흔한 함정입니다. 유동인구가 많다고 무조건 좋은 자리가 아닙니다. 사람들이 머무는 곳이 아니라 그저 스쳐 지나가는 코너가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가시성은 최고지만 실제 구매로 이어지는 접근성과 정주성은 최악인 속빈강정 같은 자리입니다. 두 번째 진단, 혹시 짝사랑 코너는 아닙니까? 분명 두 개의 도로를 끼고 있지만 한쪽은 활발한 메인 도로인데 다른 한쪽은 죽은 골목길인 경우가 있습니다. 가격은 코너라는 이유로 비싸게 주고 샀는데 실제 효용은 그냥 도로변 상가와 다를 바 없는 억울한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진단, 혹시 규제 덩어리 코너는 아닙니까? 코너 땅은 가각전제라는 규제 때문에 등기부등본상의 면적보다 실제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이 더 작을 수 있습니다. 이 잘려나간 몇 평 때문에 내가 원하던 설계가 나오지 않거나 사업성이 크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진단, 그리고 가장 현실적인 함정입니다. 혹시 씨씨티비 감시 코너는 아닙니까? 코너 자리는 눈에 잘 띄는 만큼 불법 주정차 단속 씨씨티비의 집중 감시 구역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만약 내 건물의 주차장이 부족한데 바로 앞 도로에 오 분만 정차해도 과태료가 날아온다면 어떨까요? 손님들은 차를 댈 엄두도 내지 못하고 물건을 싣고 내리는 납품 차량조차 접근을 꺼리게 됩니다. 최고의 가시성이 오히려 손님의 접근을 막는 최악의 장벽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함정을 피하고 진짜 황금 코너를 찾아내는 조건은 무엇일까요? 제가 세 가지 처방을 내리겠습니다. 첫 번째 처방, 흐르는 동선이 아닌 모이는 동선을 찾으십시오. 횡단보도, 버스 정류장, 지하철역 출구 바로 앞. 이런 곳들이 바로 사람들이 멈추고 기다리고 약속을 잡는, 즉 사람이 모이는 코너입니다. 유동인구가 조금 적더라도 사람들이 그 앞에서 일 분이라도 머무는 자리. 그 자리가 바로 당신의 가게를 들여다보고 소비를 결정하게 만드는 진짜 명당입니다. 두 번째 처방, 나홀로 코너가 아닌 상생하는 코너를 선택하십시오. 내 건물만 보지 말고 내가 사려는 코너가 포함된 사거리에 다른 세 코너 자리에 무엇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다른 코너에 은행, 병원, 스타벅스 같은 강력한 앵커 tenant가 이미 자리를 잡고 있다면 그곳은 이미 검증된 상권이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 처방, 구조적 가치와 주차 가능성을 따져야 합니다. 겉모습만 번지르르한 건물보다는 전면이 넓어 일 층 상가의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는지, 기둥이 적어 내부 공간 활용도가 높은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주차 공간은 몇 대나 가능한지 혹은 인근의 고객이 활용할 공영 주차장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코너라도 고객이 차를 댈 수 없다면 그림의 떡일 뿐입니다. 이런 구조적 가치는 상권이 변해도 절대 변하지 않는 건물의 본질적인 힘이 됩니다.
네, 오늘 코너 건물에 대해 진단해드렸습니다. 결론적으로 모든 코너가 황금 코너는 아닙니다. 진짜 황금 코너는 가시성이라는 기본 조건 위에 사람이 모이는 자리, 주변과의 시너지, 미래의 확장성이라는 세 가지 기둥이 단단하게 세워진 곳입니다. 단순히 코너라서 좋다는 막연한 믿음이 아닌 이 세 가지 기둥을 직접 확인하는 냉철한 진단. 그것이 당신의 자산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부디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은 아픈 길을 걷지 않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막아서는 것. 그것이 저의 첫 번째 사명입니다. 코너 건물 투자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 또박또박 부동산이 수많은 실패와 성공을 거듭하며 얻은 진짜 경험으로 함께 고민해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